감염 우려 등 의학적 판단 따라 격리 가능, 발목 수술 뒤 일 인실 입원엔 물음표 에어컨 티비는 다른 병실에도 구비, 전입 뒤 백이십 일간 병가 이십오 일 개인 휴가 구 일 지드. 레곤, 복잡하네, 철원는 연합뉴스, 양지웅 기자는 그룹 빅뱅의 지드래곤, 본명 권지용 삼십이 이십칠 일 강원 철원군 육군 삼 사단 백골부대 신병교육대로 입소하고 있다. 이날 입소한 지드래곤은 오 주간의 기초군사훈련을 받은 뒤 현역으로 복무한다. 이천십팔 년 이월 이십칠 일 양도 골뱅이 yna 점 co 점 kr 서울는 연합뉴스, 김수진 기자는 군 복무 중인 빅뱅의 지 드래곤, 본명 권지용 삼십 위 군 병원 특혜 입원 의혹이 소속사와 국방부의 해명에도 일파만파 확산하고 있다. 온라인 연예 전문 매체 디스패치는 이십오 일 육군 삼 사단 백골부대에 복무하는 지드래곤이 발목 통증으로 국군양주병원의 특실에 입원했으며 정해진 시간 외 면회를 했다. 고 보도했다. 이에 소속사 와이지 엔터테인먼트가 특혜 의혹은 사실무근이라고 밝혔고 국방부도 다른 입원 환자의 안정을 위해 내린 불가피한 조치였다고 해명했다. 그러나 디스패치가 이십육 일 추가 보도를 통해 특혜는 사실이라면서 소속 사와 국방부의 주장을 조목조목 반박하면서 논란이 가열되는 양상이다. 국군 양주병원 전경, 구글지도 캡처, 감염 우려 크거나 정신병으로 격리 필요시 일 인실, 지드래곤은 지난달 발목 불안정증 으로 수술을 받은 지드래곤이 이달 십구 일 국군양주병원에 입원해 머무는 곳은 삼백일 동 일반 병실 일 인실인 삼백십일 호다. 국방부는 간부와 병사 모두가 일 인실을 사용할 수 있다면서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최근까지 병사 두 명, 부사관 한 명, 중위 두 명, 중령 세 명, 대령 한 명이 입원한 바 있다고 밝혔다. 관련 규정에도 계급보다는 환자의 상태에 대한 의학적 판단이 일 인실 사용을 결정하는 근거로 삼도록 돼 있다. 국방환자관리 훈령 제사십칠 조를 보면 수술 등으로 면역기능이 저하됐거나 감염 우려가 클 때 정 실 질환으로 일반 병실 사용이 제한되는 경우 일사인 병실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있다.
집중치료실이 없거나 일반 병실이 없는 경우에도 특실을 제외한 상급병실을 사용할 수 있다. 즉, 환자의 면역력이 떨어져 추가로 병을 얻거나 반대로 남에게 옮길 수 있는 질병을 앓는 경우 혹은 정신성 질병으로 해를 끼칠 우려가 있을 때 일 인실 혹은 소수 병실을 이용할 수 있는 셈이다. 상급병실 사용과 관련한 국방환자관리 훈령, 출처, 국방부, 군병원 근무 팔 년 경력의 민간병원 전문의는 일 인실 사용은 계급과 상관이 없고, 신, 종플루나 메르스와 같은 질병에 걸려 남에게 해를 끼칠 수 있거나 폭력적인 성향의 정신과 질병이 있어 격리가 필요한 경우가 원칙이라고 말했다. 국방부 역시 지난해 코골이가 심한 환자와 다제내성균 환자가 국군 양주병원 일 인실을 사용했다고 밝혔는데 모두 다른 환자의 해를 끼칠 수 있는 특수한 사례다. 특히 다제내성균은 면역이 떨어지는 환자가 쉽게 감염될 수 있으며 심하면 사망에 이를 수 있는 질병이다. 반면 와이지가 밝힌 지드래곤의 병명은 발목이 쉽게 접질려 통증을 유발하는 발목 불안정증으로 감염과는 거리가 멀다. 한 정형외과 전문의는 발목이 심하게 부러져도 보통 다인실을 사용한다 면서 감염 우려가 아주 큰 경우가 아니면 외과 수술만으로 환자를 격리하는 경우는 많지 않다고 말했다. 호화롭지는 않지만 에어컨 티비 구비, 다른 병실은 수십 명, 북적 지드래곤이 머무는 병실이 가. 은 병원 내 다른 병실에 비해 호화로운 시설을 갖췄다는 일부 보도는 현실과 다소 거리가 있다. 디스패치는 삼백일 병동은 대령실을 제외하고 개방병동이라며 천장이 뚫려있고 대형 선풍기를 배치해 더위를 식히는 수준이라고 말했다. 이십 대 국회 상반기 국방위원회 소속 더불어민주당 이종걸 의원실이 국방부에서 제출받은 자료를 보면 국군양주병원에는 총 팔십일 개 병실이 있으며 이중 일 인실은 모두 아홉 개다. 이중 일반 병실이 한 개, 내과 격리 병실이 여섯 개, 정신과 격리 병실 이 두 개인데 지드래곤이 머무는 삼백십일 호가 일반 일 인 병실이다. 일 인실에는 티비와 에어컨, 냉장고가 비치돼 있는데 이는 육 인실과 팔 인실도 마찬가지다.
국방부는 국군양주병원은 리모델링 뒤 중앙 냉난방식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. 면서 각 병실에 대형 냉난방기를 추가 설치하고 운용 중이라고 밝혔다. 군인권센터 김영남 상담지원팀장도 삼십에서 오십 명이 쓰는 개방병동에도 대형 티비나 냉장고와 같은 설비가 있는 것으로 파악됐다고 설명했다. 그러나 김 팀장은 장병들이 통상 외과 환자들인데 외과 병동은 모두 개방병동이라며 수십 명의 환자들이 환자가 한데 모여 지내는 것은 통상 병원에서 상상하기 어려운 일로 일 인실을 사용하는 것은 특혜로 보일 소지가 충분하다고 강조했다. 군 병원 응급실 응급조치, 국방부 제공, 면회 병가 사용에는 문제없지만 군 복무자는 갸오 둥, 면회 시간과 병가 사용에 관련해서 지드래곤이 규정을 어긴 적은 없는 것으로 파악된다. 국군양주병원의 환자 면회 시간은 평일 오후 세 시 오후 다섯 시, 주말 오후 두 시 오후 오 시인데 병원 출입 기록을 보면 지드래곤이 오후 다섯 시 이후 외부인을 면회한 바 없다. 지드래곤은 국군양주병원에 입원한 지난 십구일 오전 열 시 이십오 분부터 오후 세 시 오 분까지 자신을 인솔한 간부를 만난 것으로 확인됐다. 다음 날인 이십 일에는 오후 세 시 사 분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지인을 만났고, 지난 이십삼 일 오후 두 시 사 분부터 세 시간가량 아버지와 매니저를 면회했다. 이십사 일에는 오후 한 시 오십사 분부터 오후 네 시 오십팔 분까지 지인을 만난 것으로 기록됐다. 현재까지는 지드래곤이 사용한 병가도 연 삼십 일 이내, 일 회 십 일 이내로 정해진 국방부 규정을 벗어나지 않는다. 지드래곤은 지난 이월 이십칠일 전입한 뒤 삼월에 일일, 사월에 삼일, 오월에 십칠일, 유월에 사 일 등 백이십 일 동안 이십오 일 병가를 냈고, 이와 별도로 지금까지 개인 휴가를 구 일 사용했다. 또한 이 기간 다섯 차례에 걸쳐 신병교육대 진료를 받고 국군수도병원으로 두 차례 외진을 다녀온 뒤 결국 수술을 받고 군 병원에 입원했다. 최소한 면회나 병가 사용에 관해서는 국방부가 밝힌 관련 규정에 부합하는 셈이다. 그러나 군 전역자들 사이에서는 일개 사병이 발목 통증 정도의 부상으로 병가와 휴가를 밥 먹듯이 쓸 수 있다니 납득하기 어려운 일이라는 지적이 나온다. 지드래곤, 오늘부터 군인, 철원 는 연합뉴스, 양지웅 기자 는 그룹 빅뱅의 지드래곤, 본명 권 지용 삼십이 이십칠일 강원 철원군 육군 삼 사단 백골부대 신병교육대로 입소하고 있다. 이날 입소한 지드래곤은 오 주간의 기초군사훈련을 받은 뒤 현역으로 복무한다. 이천십팔 년 이월 이십칠일 yangdo 골뱅이 yna 점 co 점 kr 고고 오 골뱅이 yna 점 co 점 kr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육일 십구 시 송구.